안녕하세요. 일프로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코인, 자 아이콘 코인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아이콘 코인, 자 월봉상 지금 밑에서 빛바닥에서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자3 9 0원 무려 400원까지 벌써 올랐단 말이죠. 저점 144원에 대비해서 벌써 세배 3배. 어, 3배가 넘는 금액 올라왔어요. 자세하게 보시자면, 요 라인 땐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요 기준봉, 요 매집봉이 있을 때부터 무조건 주의해보시라 라고 말씀드렸죠. 자, 심지어 거래량이 어떻습니까? 역대급 최대로터 졌어요. 즉, 그 말은 즉슨 무엇이냐? 바닷건부터, 바닷건부터 모아왔거나 또는 여기에 물린 사람, 여기에 물린 사람이 다시 한번 조금의 반등이나마 탈출할 수 있게 기회를 줬다는 것. 그 자체는 물량을 매집했다라고 볼수 밖에 없다는 거거든요. 연초기 때문에, 이 때는 사실 비트코인 분위기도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히려 실망감 때문에 기지봉 아래로 쭉 빠졌는데, 결국은 비트코인 5천만원 돌파와 함께 올라와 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항상 월봉상, 그리고 주봉상, 그리고 일봉상, 이렇게 거시적인 부분에서 세부적인 부분으로 보시면은 차트 보시는데 굉장히 디테일이 진다고 많이 말씀드렸어요. 그죠? 거기에 추세와 거래량 이두 가지 그리고 지지항만 보신다면 사실 복잡한 여러 가지 지표 보실 필요 없거든요. 바로 주봉 차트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에 앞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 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험의 수를쌓아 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자, ATM기처럼 돈을 뽑았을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이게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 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신법만 감이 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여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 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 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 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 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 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신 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를 썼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주봉차트인데요. 자, 주봉차트 보시면 좀더 확실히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어마어마한 시세 줬었죠. 2021년도, 2022년도, 그리고 나서 쌍봉, 쌍봉 맞고 떨어지고 나서 계속해서 하락기를 면치 못하고 있었는데 올해, 올해 3, 4월부터 조금 조금씩 신호를 보여줬단 말이죠. 그러면서 월봉상 30선도 타기 시작했어요. 보통 이런 이동평균선을 보실 때 밑에서 쭉 내려오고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올라갔을 때 바로 따라 붙는 것이 아니라 올라와주고 쭉 눌려주는 걸 기다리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를 어떻게 바닥을 어떤 식으로 잡아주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올해 9월부터 서서히 etf 승인 소식이 돌려오면서 재료적인 시황이 지금 결정되기 시작했죠 시황이 결정됐는데 차트가 갖춤 죽이고 있다 무조건 보셔야죠 심지어 그 위치가 바닥이다라고 하면 더욱 떠요 그리고 나서 지금 최근에 200원대에 있던 것이 지금 400원까지 지금 100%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더욱더 중요한 건 무엇인지 아십니까? 자, 추세가 계속됐다. 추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 자, 일봉상 차트 한번 보실게요. 자 일봉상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실하게 보이시는데, 10월 중순부터, 10월 중순부터 지금 요, 요, 빨간색 선이 7일 선입니다. 7일 선. 일주일 선이죠. 보통 주식에서는 5일 선을 여러분들 많이 쓰시죠? 5일 선. 왜 그렇습니까? 거래일 대비해가지고 일주일에 5일만 거래하기 때문에 5일선을 많이 쓰는데, 우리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7일 내내 개장하잖아요. 그래서 7일선, 7일선이 굉장히 중요한 선이라 설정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꼭 차트에다가 7일선 설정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7일선을 종가상 깨지 않는 게 바로 추세가 계속 되는 건데, 깬다 하더라도 미세하게 깨졌다고 하면 바로 다음날, 바로 다음 날, 시가선 기준으로 회복하는지가 굉장히 관건이에요. 그런데 지금 단한 번이라도 깬 적이 있습니까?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나서 그것도 계속 양봉식으로 간다면 좀더 불안한 추세 상승이 될수 있어요. 그런데, 올라와주고, 바로 바닥 잡아주고, 올라와주고, 바닥 잡아주고, 다시 올라와주고, 거래랑 터트려주는데, 다시 바닥 잡아주고, 그리고 전고점 매물대 때문에, 당연히 어느 정도 매물대가 출세될 것이라 생각을 하죠. 그러고 있는데, 바닥권 계속 저점 올려주면서, 결국은 6고점 넘어가니까, 또 어마어마한 시세 나오기 시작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추세를 따라간다. 우리가 무조건 먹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 추세 추세가 깨지기 전까지 함부로 고점을 예측하고 팔다가는 이 저점 대비해 가지고 단순 퍼센트만 봐가지고 매도 했다면 이분들 얼마나 아깝겠어요 그죠 이때 가지고 있었다가 지금 팔았다고 하면 진짜 어마어마한 수익을 가졌을 텐데 요건 20% 먹고 빠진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제가 항상 비트코인 알트코인은 추세매매를 하라 추세매매를 하라 라고 말씀드리고 좀더 디테일하게 하면 4시간봉 보면서 한 말씀 한번, 한번 드려 볼게요 자그 전에 먼저 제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4시간봉입니다. 자, 비트코인이 있어서 특히 1분봉 보지 말라고 많이 말씀드리죠. 왜? 1분봉의 현란한 움직임에 왔다 갔다 눈 속다 보면은 우리가 짧게 짧게 1%밖에 먹지 못한단 말이죠. 그리고 물릴 땐또 크게 물려요. 그래서 비트코인, 알트코인 같은 경우 이렇게 4시간봉 또는 1시간봉 좀 길게 보시라는 얘기죠. 지금 역시나 보셔도 똑같습니다. 차트라는 게 거시적으로 보든 세부적으로 보든 그 모양 패턴은 비슷한데 중요한 건 무엇이다. 그 의미, 신뢰도가 조금 다르다는 거거든요. 자, 월봉, 연봉일수록 좀더 신뢰도가 굉장히 높겠죠. 하지만, 작으면 작아질수록, 시간이 낮아질수록, 신뢰도는 좀 낮아질 뿐. 기본적인 패턴, 흐름, 추세는 다 똑같습니다. 아셨죠? 자, 보시면 이렇게 저점 계속해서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딱 보셔도 어떤 선을 타고 있다? 자, 4시간 31선 타고 있다. 3일선 그래서 쭉 저점 타고 있는 31선 깨지 않고 올라와주고, 동시에 패널도 같이 올라와주고 있죠? 이렇게 고점도 높아지는 형태. 그렇다면 어느 순간 저점이 올라가고, 고점이 올라가지 않는 상태에서 모여진다면, 뚫어준다면, 다시 한번 추세 돌파가 될수 있겠는데, 자. 항상 디테일하게 일봉상이 아니라 4시간 선볼 때는 뚫어주고 나서 지지 받아주는 거 확인하고, 요 때가 바로 매수 타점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어마어마한 폭등 시세 단몇 시간 만에 일어나지 않습니까? 자, 요런 타점들 확실하게 차트 거래량 추세 관련해가지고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계속 보시도록 하고요. 그렇다면 중요한 거, 앞으로 어디까지 갈 것인가 그게 굉장히 중요할 텐데, 자, 자, 자 주봉선 차트 보시면 요 700원 선까지 또 열려있어요. 그래서 추세를 정말 잘만 탄다고 하면 요 700원 선까지도 갈수 있는 여력이 있고요. 이제 비트코인 5천만원 서서히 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알트코인 불 잡비트코인 7천만원 8천만원 넘어간다고 하면 지금부터 텐백어 10배 걷잡을 수 없게 되거든요 그러한 그런 움직임으로 가는 신호탄이 굉장히 중요할 거 아닙니까 왜냐 기본적으로 시간을 길게 끌면서 여유 있는 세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빠르게 올라갈 땐 어마어마하게 올라갔다가 또 빠질 땐 미친 듯이 빠져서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타이밍 타이밍을 좀잘 잡으셔야 될 텐데 제가 이런 타이밍 세력의 매수 값평단가 전부 다 전부 다 분석해서 싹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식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100% 무료로 공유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당가, 그리고 기간, 매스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스타점까지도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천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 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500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2,000명, 3,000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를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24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주기 에 시드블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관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이상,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8%, 4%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20% 이상 2, 3일 안에 30%, 40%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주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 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50만원이라도, 이렇게 10배, 500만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7%, 8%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20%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사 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턱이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ETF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개에서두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100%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단번호 010-270-31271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회에서 20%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